여보, 주말에 캠핑 가는 거 알고 있지? 준비는 따로 할 거 없어?
텐트랑 다른 캠핑 장비는 차에 실려 있으니까 가서 먹을 것만 내일쯤 장 보러 가면 될 것 같아.
고기도 구워 먹을 거지? 이번에는 맨날 먹는 삼겹살 말고 한우 두툼하게 썰어서 스테이크처럼 구워 먹을까?
스테이크 좋지. 술이랑 다른 간식도 넉넉하게 사서 가야겠다.
벌써부터 힐링할 생각에 너무 기대된다. 나 원래 벌레 정말 싫어해서 밖에서 자는 거 이해 못했었는데, 당신이랑 결혼하고 이제는 캠핑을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거봐, 내가 캠핑 재미있다고 했잖아. 한번 나가보면 안다니까?
그래, 아이 생기기 전에 많이 가자. 애 태어나면 어느 정도 클 때까진 캠핑 못 갈 테니까. 아이랑 셋이 가도 재미있겠지만 아직은 당신이랑 둘이 가는 게 더 즐거운 것 같아.
아, 그런데 이번 캠핑은 우리 두 사람 말고 같이 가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깜빡 잊고 얘기를 안 했나 보다.
누구? 당신 친구라도 같이 가기로 했어? 그냥 나는 둘이 가는 게 제일 좋은데.
그게 아니고 우리 엄마 아빠도 같이 캠핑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하셔서. 마침 여분 텐트도 하나 더 있으니까 같이 가려고 네 사람 예약해놨지.
시부모님? 아니, 그걸 왜 이제 이야기해?
어제 같이 가자고 하셨는데 당신한테 말하는 거 깜빡했어. 어차피 둘이 가나 넷이 가나 거기서 거기지 뭐. 귀찮은 일은 내가 다 할 테니까 당신은 평소처럼 편하게 즐기기만 하면 돼.
아니, 아버님 어머님이랑 같이 가는데 내가 어떻게 편하게 있어? 늦잠도 못 자고 편히 쉬지도 못할 텐데. 그리고 당신이 캠핑장 가면 고기 굽고 요리하는 모습을 어머님이 보시면 기분 좋아하시겠어?
어차피 평소에 집에서 밥은 당신이 다 하잖아. 그런 곳에 나오면 원래 남자들이 하는 거라니까. 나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건데 뭐가 어때서 그래.
그건 당신 생각이지. 어머님 눈에 당신이 고기 굽고 요리하는 게 퍽이나 좋아 보이시겠다. 아, 진짜 뭐야. 나 이번 주 캠핑 가는 거 정말 기대 많이 했었는데.
하도 우리가 캠핑 캠핑하면서 사진도 예쁘게 많이 찍으니까 엄마 아빠 보기에 좋아 보였나 봐. 어차피 어른들은 불편하니까 그런 곳에서 편하게 못 자. 한번 와서 경험해보시면 다음엔 다신 가지 말자고 할걸?
그걸 어떻게 장담해.
일단 나를 한번 믿어보라니까. 딱 한 번만 같이 간다고 생각하자. 다음부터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같이 가자고 해도 싫다고 할 거야.
알겠어. 그럼 이번 딱 한 번뿐이야. 내가 주말에 힐링하러 캠핑 가서까지 시부모님이랑 함께하고 싶진 않단 말이야.
그래, 딱 이번 한 번이니까 당신이 참아. 다음에 갈 때는 진짜 둘이 가서 재미있게 놀다가 오자.
세상에 캠핑을 시부모님과 같이 가는 경우가 흔한가요? 저도 원래 캠핑을 별로 안 좋아했지만 결혼하고 나서 캠핑을 좋아하는 남편과 같이 다니다 보니 이젠 남편 못지않게 좋아하는 취미생활이 되었어요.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서 텐트를 치고 모닥불을 피워놓고 직접 밥을 해먹는 맛도 좋고 한밤중에 하늘의 별을 보며 맥주 한잔하는 재미가 그만이더라고요. 남편이 저희가 캠핑 다니는 사진을 자주 찍어서 시부모님에게 보여줬더니 자기들도 한번 가보고 싶다며 저희 캠핑 갈 때 따라오셨어요. 남편은 걱정 말라고 했지만 제 걱정은 현실이 되었고 어머님이 남편과 시아버지를 꼼짝 못하게 하는 바람에 일도 거의 대부분 제가 다 했습니다. 원래 캠핑은 편하게 쉬고 느긋하게 즐기다 오는 재미인데 어머님은 잠시도 쉬지 못하시고 주변을 청소하고 정리하고 제가 가만히 있는 꼴을 못 보시더라고요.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딱 한 번이라 생각하고 참았습니다.
너희 다음 캠핑은 언제 가니? 우리도 이번에 텐트 장만했다. 이제 매번 같이 다니자.
네? 텐트까지 사셨다고요? 밖에서 주무시는 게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아무리 여름 날씨라고 해도 새벽에는 은근히 쌀쌀할 텐데.
아니다. 아주 좋기만 하더라. 옛날에 시골에서 살던 시절 생각도 나고 엄청 좋았어. 너희 시아버지도 또 가고 싶다면서 자기가 직접 텐트까지 사오지 뭐냐. 이제 매번 갈 때마다 우리도 같이 가자.
아, 즐거우셨다니 다행이네요.
근데 말이다. 저번에 보니까 텐트 치고 불 피우고 전부 우리 아들이 다 하던데. 너는 캠핑을 몇 번이나 따라갔는데 아직도 그걸 할 줄 모르니?
어머님, 원래 그런 곳에 나가면 몸 쓰는 일은 남자가 해요. 저는 밥하고 커피 내려 마시고 각자 역할 분담이 있는 거죠. 집에서는 제가 다 하는 걸요, 뭐.
그래도 그렇지. 일주일 내내 힘들게 일하다가 하루 쉬러 가는 건데. 다음부터는 너도 배워서 같이 해라. 우리 거 텐트까지 두 개를 쳐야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웬 모기가 그렇게 많니? 모기 쫓을 수 있게 준비 좀 해서 와라. 너희 시아버지는 아침에 라면 같은 거 못 드시거든. 간단하게 국이라도 끓이고 밑반찬 몇 가지도 같이 준비해오고.
이런 거 저런 거 불편한 거 없이 다 챙기려면 그냥 집에 계시지 뭐하러 따라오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캠핑장까지 가서 시부모님 아침상 챙기는 건 저밖에 없을 겁니다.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서 남편에게 앞으로는 아예 캠핑 가지 말자고 해버렸죠. 갈 거면 시부모님 모시고 혼자 가고 나는 절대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더니 남편도 중간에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렇다고 시부모님에게 대놓고 싫다는 소리도 못하니까 입 다물고 있더라고요. 저는 안 가도 상관없는데 남편은 자기 혼자 부모님을 모시고 캠핑 가서 뒤치다꺼리 할 생각을 하니 끔찍했겠죠.
혼자 한참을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결국 자기 혼자서 예약하고 시부모님을 모시고 가더라고요. 저는 몸이 좋지 않다 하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토요일 오전에 일박 이일 일정으로 출발했던 남편이 그날 저녁 시부모님과 싸우고 왔다며 돌아왔어요. 엄마 때문에 못 살겠다며 앞으로 다신 캠핑 같이 안 갈 거랍니다. 어머님 잘 들어가셨어요? 오늘 캠핑 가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말도 마라. 앞으로 다시는 그놈이랑 같이 어디 안 갈 거다. 뭐 하나 시키면 성질을 왜 그렇게 내는지.
그래도 그이가 어머님 아버님 생각해서 예약하고 간 건데.
그렇게 성질만 버럭버럭 낼 거면 아예 처음부터 가자고 하질 말아야지. 너희 시아버지도 화가 단단히 나서 텐트 다시 팔아버리기로 했다. 앞으로 우리는 절대 안 갈 거니까 니들이나 많이 다녀라.
기분 푸세요, 어머님. 아니, 당신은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어머님이 저렇게 화가 많이 나셨어? 캠핑 나왔으면 조금 불편해도 참아야지.
처음부터 너무 투덜투덜 불만이잖아. 텐트도 위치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이 더운 날 세 번을 다시 치게 만들고 식사 준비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시려고 하더라.
저번에 어머님이 원래 그런 데 가면 여자들이 해야 한다면서 당신이랑 아버님한테 아무것도 못하게 했잖아.
그런데 아마 당신 없으니까 밥도 준비하기 싫었나 봐. 날도 덥고 힘드니까 나한테 다 하라고 하면서 가만히 누워만 계시더라고. 그럴 거면 그냥 집에 계시지 뭐하러 따라왔냐고 하다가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싸우다가 돌아온 거야.
어머님 그럴 줄 알았어. 그나마 만만한 내가 있을 때는 나한테 다 하라고 하시더니 당신이 하기는 싫었던 거지.
아, 몰라 몰라. 이제 진짜 엄마 아빠 모시고 캠핑은 안 갈 거야. 놀러 가더라도 그냥 리조트 같은 곳으로 가야지.
그래, 어른들 모시고 고생하는 건 별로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아. 덕분에 앞으로 캠핑은 예전처럼 둘이 다니면 되겠네.
그래, 이제는 둘이서만 다니자. 진짜 험한 꼴 볼 뻔했어.
아마 어머님 생각은 저를 끌고 다니면서 일 시키고 괴롭히려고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바보도 아니고 어머님 따라오면 절대 안 가죠. 단 하루도 제대로 못 버티고 자기 아들이랑 싸웠으니 앞으로는 절대 저희 캠핑 가는데 따라가겠다는 소리 안 하실 것 같네요. 남편도 이번 일로 학을 뗀 것 같고 저희는 다시 예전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며느리 부려먹고 일 시킬 생각만 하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일 년에 두 번 명절에나 시켜 먹으면 됐지 아들 부부 놀러 가는 곳까지 따라오려고 하는 건 진짜 선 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